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사람의 유전 연구 방법, 가계도라든지 쌍둥이 연구라든지 집단 연구 혹은 DNA 분석이나 염색체 분석, 핵형 분석 같은 것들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사람의 유전에 대한 연구를 한 그 결과 사람의 유전 방식이 한 가지 방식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는 것을 알았는데 어떠한 유전 방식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는 제 몸에서 제 몸의 특징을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이렇게 물려받은 유전자가 내 몸의 특징을 결정하는 과정을 우리가 발현이라고 부릅니다. 유전자가 발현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혹은 유전자로 인해서 형질이 발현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우선 형질 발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결국 유전자라고 하는 정보가 중간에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내 몸의 특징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여러분들 작년 1학년 때 통합과학에서 전사나 번역을 통해서 단백질이 만드는 과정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우리 몸에는 이렇게 유전물질이 덩어리로 져 있는 염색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염색체 하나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염색체가 하나 있기 때문에 한 쌍의 상동 염색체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23쌍, 46개 염색체를 가지고 있죠. 이 염색체의 구조를 보시면 크게 두 가지의 주요 물질로 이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하나는 히스톤 단백질, 이 DNA가 응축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단백질이고요. 또 하나는 DNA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이 DNA 중에서 일부분은 유전자라고 하는 내 몸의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고요. 유전자가 아닌 부분은 우리가 비유전자 부위라고 해서 어떤 정보를 담고 있지 않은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뭉쳐서 염색체를 만드는데 이 길이가 내 키 2m나 될 만큼 엄청나게 길다. 그러므로 그 안에 엄청나게 다양한 정보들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연구를 통해서 이 유전자가 대략 15,000개에서 2만 개 정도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내 몸의 특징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다양한 특징들이 있는데 어떤 특징 같은 경우, 어떤 형질 같은 경우는 하나의 유전자만이 그것을 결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때로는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데 여러 개의 유전자가 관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의 피부색 같은 경우는 200개의 유전자가 관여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반면 하나의 유전자가 다양한 형질에 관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떠한 방식이냐에 따라서 내 몸에 드러나는 특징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오늘 그 특징들, 유전 방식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전 방식에는 기준에 따라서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나눠볼 수 있는데 각각의 용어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볼게요. 단일이라고 하면, 단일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라는 뜻이죠. 뭐가 하나냐면 인자. 예전에 유전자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이전부터 유전을 영향을 미치는 어떤 무언가가 있을 거다라고 해서 그걸 인자라고 불렀습니다. 아주 전통이 있는 용어인데요. 인자를 또 다른 말로 유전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하나의 유전자가 무엇을 결정하냐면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경우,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단일 인자 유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반대로 다인자라는 것은, 다라는 것은 많다는 뜻이죠. 여러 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수의 유전자가 무엇을 결정해요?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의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다수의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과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단일인자 유전 중에서도 단일 대립과 복대립이라고 하는 것으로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단일인데 대립이라는 말 우리 앞에서 배웠죠? 대립 유전자 이런 걸 배웠을 겁니다. 어떤 두 서로 다른 것이 서로 표현되기 위해서 맞부딪히는 것을 대립이라고 표현하는데, 단일 대립은 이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개수가 아니고 종류예요. 종류가 두 가지일 때, 한 가지가 있다면 대립할 이유는 없겠죠. 예를 들어서 large T와 small t 같은 경우, 그러면 large T와 small t가 같이 있을 때 바로 이것이 대립 상황인 거고, large T와 large T가 있거나 small t와 small t가 있는 상황은 대립 상황이 아닌 거죠. 그러면 하나의 대립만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 두 가지가 아니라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세 가지 이상이게 되면, 예를 들자면 여러분의 혈액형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혈액형 같은 경우는 A 유전자, B 유전자, O 유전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A와 B도 대립할 수 있고 B와 O도 대립할 수 있고 A와 O도 대립할 수가 있는 거죠. 이처럼 서로 대립되는 상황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서로 다른 대립 유전자가 함께 접합되어 있다고 해서 이형 접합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형 접합성이 한 종류만 관찰될 때 이것을 단일 대립 유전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형 접합성이 여러 개가 가능한 경우를 우리가 복대립 유전이라고 부릅니다. 아무래도 단일 대립 유전은 조합의 종류가 적습니다. 그러므로 나타나는 표현형의 수가 적은 반면 복대립 유전 같은 경우는 유전자의 종류가 많으니까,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많으니까 그로 인해서 대립 유전자의 조합의 수도 많아지게 되고, 그 조합의 수가 많아지니까 표현되는 형질의 수도 많아지게 되는 거죠. 단일인자 유전보다는 다인자 유전에서 다양한 표현형이 나타나고, 단일 대립 유전보다는 복대립 유전에서 더 다양한 표현형이 나타난다. 이 정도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유전자가 존재하는 염색체의 위치에 따라서 하나는 상염색체 유전, 또 다른 하나는 성염색체 유전이라고 부릅니다. 성염색체 유전을 또 다른 말로 우리가 반성 유전이라는 말을 쓰는데 뒤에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자, 첫 번째로 단일인자 유전, 오늘 수업 시간에 다룰 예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인자 유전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가 결정하니까 그 결정되는 형질이 어떻겠어요? 매우 단순하겠죠. 그래서 특징은 표현형의 수가 적고요. 그리고 표현형이 뚜렷하게 구분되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우리가 앞에서 이제 멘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연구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완두 같은 경우 완두의 무게를 보면 되게 다양하니까 무겁다, 가볍다 이렇게 구분되는 게 아니고 아주 세밀하게 단계들이 있어서 뚜렷하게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완두콩의 모양 혹은 완두콩의 색깔 이런 것은 뚜렷하게 결정되는 특징이 있는 거죠. 단일인자 유전의 가장 핵심은 바로 뚜렷하게 구분되는 표현형이 나타난다. 이것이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 단일인자 유전 중에서 어떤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도 있고 성염색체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부터 먼저 다뤄보겠습니다. 상염색체 유전이 있을 때 이때에도 그 유전자를 결정하는 그 유전자의 종류, 변이인 대립 유전자가 두 가지만 있어서 대립이 하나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더욱더 뚜렷하고 소수의 표현형만 나타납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좀 여러 개 있으면 복대립인 상황에서는 표현형이 좀 많이 나타나는데요. 예를 한번 보면서 하겠습니다. 단일 대립인 경우에 대표적인 예가 바로 미맹이라고 하는 예가 있어요. 미맹. 미맹은 크게 두 가지 유전자가 있습니다. 정상 유전자와 미맹 유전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내가 부모로부터 받을 수 있는 대립 유전자는 large T와 small t밖에 없는데 그것을 통해서 결정되는 유전자형은 large T, large T, large T, small t, small t, small t입니다. 이때 정상 유전자는 미맹 유전자에 대해서 우성이거든요. 그러면 우성 유전자만 가지고 있으면 나는 정상으로 표현이 돼요. 반면 이렇게 미맹 유전자만 가지고 있게 되면 이것이 미맹으로 결정되는 거죠. 그러면 나의 표현형은 정상이거나 미맹이거나 두 종류밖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대표적인 복대립 유전 앞에서 봤던 ABO식 혈액형이 있어요. ABO식 혈액형은 크게 세 가지의 종류의 유전자가 있어서 조합의 가능성이 6가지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AA, AO, BB, B, O, A, B, O, O 이러한 6가지의 조합이 가능한데요. 이때 A가 O에 대해서 우성이에요. B가 O에 대해서 우성이고요. A와 B는 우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모두 다 표현이 될 수 있어요. 두 개 다 표현이 됐기 때문에 AA와 AO는 A형이라고 하는 형질로 표현이 됩니다. 반면 BB와 BO는 B형으로 표현이 되고요. AB는 두 개 다 표현되기 때문에 AB가 모두 나타나는 AB형으로 표현이 되고 OO는 O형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미백은 두 종류의 표현형만 나타났는데 지금 ABO식 혈액형은 네 종류의 표현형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떠한 경우 지금은 세 가지인데요. 대립유전자의 종류가 네 가지이거나 다섯 가지이거나 여섯 가지이면 훨씬 더 다양한 표현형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단일 대립유전보다는 복대립유전이 훨씬 더 다양한 표현형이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대표적인 사례로서 미맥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귓볼이라든지 이마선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뚜렷하게 구분되는 크게 두 가지의 표현형으로 나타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성염색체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요. 성염색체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고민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남성과 여성이 성염색체를 달리 가지잖아요. 그래서 남성에서 발현되는 확률, 이 확률을 또 다른 말로 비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비율과 여성에서 발현되는 비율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어요. 다르다. 이것도 예를 보면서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적색이나 녹색 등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색을 보는 것은 여러분들의 눈 안에 있는 어떤 단백질이 그 기능을 하는데 그 단백질을 만들려면 그 단백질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정보가 녹색에 대한 정보, 적색에 대한 정보, 청색에 대한 정보 세 가지 유전자가 있는데 그 중에 적색과 녹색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는 DNA 유전자가 바로 X염색체에 있어요. X염색체는 대표적인 성염색체죠. 성염색체 이상으로 적색과 녹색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을 적록색맹이라고 부릅니다. 이 적록색맹이의 유전자가 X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정상의 유전자가 있는 X염색체를 그냥 X라고 표현해 보고요. 만약 색맹 유전자가 있는 X염색체를 X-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자 같은 경우는 정상이거나 색맹이거나 이 두 가지겠죠. XY는 정상, X prime Y는 적록 색맹이 되겠습니다. 반면 여자 같은 경우는 조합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정상을 두 개 가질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것은 정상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정상인 X염색체와 색맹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X염색체를 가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정상이 적록색맹에 대해서 우성입니다. 우성 유전자는 하나만 가져도 그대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은 정상인데요. 왼쪽도 정상이고 오른쪽도 정상인데 왼쪽은 적록색맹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 않고 보유하지 않고 오른쪽은 보유하고 있어요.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보인자라고 합니다. 보인자. 보인자의 경우에도 정상이고요. 마지막으로 적록색맹 대립 유전자가 있는 X염색체만을 가졌을 때 이 사람은 색맹이 나타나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X염색체, 정상 X염색체를 가질 확률을 P라고 한번 생각해 보고요. X-를 가질 확률을 1-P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확률 얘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남자 같은 경우는 정상일 확률이 P겠죠? 색맹일 확률은 1-P일 거예요. 이해되죠? 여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상 대립 유전자를 모두 가질 확률, 보인자가 아니면서 정상일 확률은 P제곱일 겁니다. 왜냐면 여기가 P, 얘가 P니까. 그렇겠죠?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P와 1-P가 되기도 하고 1-P와 P가 되기도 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어려운 친구들은 무시하고 아 그냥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색맹의 경우에는 1-P의 제곱이 돼요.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 없이 뭐냐면 남자 같은 경우는 확률이 이렇게 되는데 여자 같은 경우는 확률이 이렇게 된다. 당연히 1-P는 1보다 작은 값이니까 제곱을 하면 더 작아지겠죠. 그래서 적록색맹은 남자에서 더 잘 나타나고 여성에서는 오히려 덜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염색체에 있는 경우는 남자가 가지는 염색체의 수와 여자가 가지는 염색체의 수가 서로 다르고 그 서로 다른 것 때문에 나타날 확률이 서로 다르다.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얘기를 나눴던 것을 한번 정리해서 지난번에 배웠던 가계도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 가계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아버지에게서 나타나지 않았고요. 어떤 형질이 어머니에게서 나타나지 않았어요. 근데 첫째 딸에서는 어머니 어떤 형질이 나타났고요. 둘째 아들에서는 형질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때 형질이 나타나고 나타나지 않고 매우 뚜렷하게 구분되는 특징이에요. 뚜렷하게 구분되는 특징이기 때문에 단일 대립 유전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단일 인자 유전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단일 인자 유전 중에서도 단일 대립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그럼 단일 대립이면 우성과 열성 뚜렷하게 구분되는 두 가지의 특징이 나타나고 그것을 결정하는 종류도 단일 대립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대립 유전자 A와 small a 이 두 가지가 결정한다고 생각해 보죠. 만약 부모가 정상인 것이 열성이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정상인 것이 열성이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모두 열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모두 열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손도 모두 열성 유전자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동일한 유전자형인데 서로 다른 표현형이 나타날 수가 없죠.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부모가 정상인 부모가 열성이라는 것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우성 부모에게서는 열성의 자손이 태어날 수 있지만 열성의 부모에게서는 우성의 자손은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그림을 보시고서 당연히 부모의 형질이 우성이다. 그러니까 우성이면 우성인자 하나를 꼭 가져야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무엇을 가져도 상관은 없어요. 무엇을 가져도 상관없을 때 이렇게 아래쪽에 언더바를 적어놓습니다. 그러면 첫째 딸은 열성이니까 열성인자 두 개를 가지고 있겠죠. 첫째 딸이 가지고 있는 열성인자 중에 하나는 아버지로부터 받았을 것이고요. 나머지는 어머니로부터 받았을 것입니다. 만약 이 유전자가 X염색체에 있지 않고 성염색체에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성염색체에 있다고 한다면 아버지는 A 하나만 가져야겠죠? A 하나만 가진다면 딸에게는 A밖에 물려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딸은 정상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아버지와 딸의 관계를 통해서 이 유전자가 성염색체에 있는지 상염색체에 있는지 판단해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이야기 몇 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아버지의 다시 자, 첫 번째 유전자가 X에 있고 X염색체에 있고 아버지가 우성 표현형이 나타나면 그러면 아버지는 무조건 이 우성 대리 유전자를 딸에게 물려줄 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므로 딸도 우성 표현형이 나타나야 돼요. 근데 지금 왼쪽 그림을 보시면 아버지가 우성 표현형인데 딸이 열성 표현형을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므로 X에 있다라고 하는 가정이 잘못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현상을 보면 우리가 상염색체에 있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유전자가 X에 있고 어머니가 열성 표현형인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small b, small b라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한번 쳐봐요. 그리고 그것이 다 X 염색체에 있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이 유전자 X 염색체를 당연히 아들에게 물려주겠죠. 그러면 어머니가 나타났던 열성 표현형이 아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나야 한다는 특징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들, 이 어머니의 아들도 열성 표현형이 나타나줘야 됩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열성 표현형이 나타나는데, 그러면 이 여성의 아들이 태어났다고 쳐봐요. 아들이 태어났는데 아들이 정상인 아들이 태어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X염색체에 있었다면 이 아이도 당연히 열성 표현형이 나타났어야 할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 말은 뭐예요? 이 유전자가 X염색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상염색체에 있다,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봤던 상염색체 유전과 성염색체 유전을 우리가 가계도를 통해서 판단을 해줄 수도 있다는 점 오늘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오늘 얘기했던 것들을 크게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단일 인자 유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유전자가 형질을 결정하는 경우예요. 근데 나는 내 하나의 유전자는 아버지로부터 받은 대립유전자 하나, 어머니로부터 받은 대립유전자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 쌍의 대립유전자라고 불러요. 그래서 하나의 유전자가 형질을 결정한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한 쌍의 대립유전자가 결정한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때 내가 대립유전자 종류가 두 가지가 있으면 이형 접합성인 경우가 하나 있어서 단일 대립이라고 부르고요. 대립유전자가 3개 이상 있으면 이형 접합성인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것을 복대립유전이라고 부릅니다. 앞에서는 다라고 부르고 여기서는 복이라고 부른다는 점을 잘 구분해 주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을 수도 있고 성염색체에 있을 수도 있는데, 상염색체에 있는 경우에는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없지만 성염색체에 있는 경우에는 남성과 여성에서 표현되는 확률이 혹은 비율이 달라진다. 그리고 가계도를 우리가 분석해보면 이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는지 성염색체에 있는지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개의 유전자가 형질을 결정하는 경우 다인자 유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